신기한 사실, 뇌와 저를 합치면 뇌절이 된답니다. <laughs>
제32회 뇌절 대통령 선발식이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코밈 국회의원은 이런 말을.
뇌절 바이러스가 세상을 망치고 있습니다.
시간 이렇게 흘렀는데도 아직도 뇌절만 뜨는 거야? 아니, 내 알고리즘 이상한 거야? 야, 너 거 한번 봐봐.
예, 관리자님. 아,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
아우, 내 눈, 아우, 이 자식들 언제 자손 번성까지 했어. 이 지긋지긋한 뇌절들, 이젠 내가 바꿔야겠어.
서울대 가고 싶니? 어?
비실 비실 비실이.
어?
속보입니다. 코밈과 박상환의 세계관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뭐야? 저거 내 컨텐츠잖아.
이거 내 컨텐츠 아닌데?
반갑다. 내가 너희들의 세계관을 바꿔놓았다. 여기 둘, 바뀐 세계관에서 잘 적응해봐라. <laughs>
그게 뭔 소리야, 이 미친놈아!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고 싶다면 탑 꼭대기로 올라와 보시지!
아, 아니 이게 뭔 상황이야?
이게 뭔 상황이야?
아니 저 자식부터 죽여야겠어.
날 선택해줘서 고마워. 경민. 아, 뭐야? 뇌탑? 뭐야 그럼? 지금 상환이는 절탑 쪽에 있는 건가?
야, 코미 세계관을 어떻게 만든 거야? 이거 완전 뇌절이잖아.
누가 내 얘기하나? 깜짝마! 아, 깜짝아! 뇌절 아니면 죽는다! 아니 뭐야? <laughs> 낭만 박준우의 세상에 온 걸 환영합니다. 처음이니 너가 한국인인지 테스트하도록 합쳐서 해봐. 네? 3, 2, 1, 0, 땡. 깜짝마! 아니 왜 또 뭐? 두 번째 한국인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다. 여기 있는 음식 중 가장 가성비 있는 음식을 찾아보시지. 맞아, 한국인 더 이상 가성비 음식이 존재하지 않지. 이것이 헬조선. 너무 쉬운 주제였나. 그렇다면 세 번째 테스트. 아이 그만 그 컨텐츠 좀 우려먹어. 꼼짝마. 아이, 순발력 테스트다. 이제부터 집중해야 될 거야. 이번엔 또 뭐야? 지금부터 내가 사진 한 장을 보여줄 거다. 여기서 가장 먼저 눌러야 될 것 같아.
3, 2, 1.
버튼 눌러봐. 아, 좋아. 넌 한국인으로서의 긍지를 지켰다. 죽는다 시리즈를 클리어하다니. 저기로 가면 다음 스테이지 뇌절 현장 단속을 하는 문입니다. 그럼 잘 가시게나. 저긴가? 어? 너 한국인 맞아? 카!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 이 새끼. 아이씨, 열려라 좀. <laughs> 어차피 넌 위층으로 갈 수 없어.
뭐?
왜냐? 너가 한국인인 점을 알고 내가 미리 깔아 당기시어 트랩에 걸려들었기 때문이다. 미안하지만 애초에 깰 수 없었던 거였어. 그럼 잘 가라. 내 세계관이었으면 변신 아니면 비비서의 탱커 기술로. 아니 가만, 낭만박상환 세계관에도 탱커가 있지 않나?
민철아. 난 민철이가 아니야. 밈철이야. 아니 세계관이 얼마나 섞인 거야?
너가 밈철이가 됐건 민철이가 됐건 상관없어.
그냥 둘 다 잡으면 그만. <laughs> 하도 너에게 많은 시리즈에서 당한 게 있다고. 나는 너의 장탄수까지 알고 있다. 그리고 나는 너의 무기조차 사용할 수 있는 지경에 이르렀다. 이야! 복수 완료. 와. 민철아!
야, 이 미친놈아. 뒤에 멀쩡하게 문이 있는데 왜 날 쏘는 거야?
민철아, 너가 쏘고 싶게 생겼는데 어떡해?
이런 미친놈. 아.
오, 오케이. 올라가자, 민철. 오케이. 여기가 바로 뇌절 단속실이지.
야, 너 안경 잘 보인다.
자, 뇌절 단속 나왔습니다. 뇌절은 예술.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뇌절 밈을 모르는 자는 다 끌어내겠습니다. 당신부터. 저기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 오케이. 그리고 워싱시.
워싱시.
유행에 뒤처졌구만. 끌어내. 야, 이거 유행 다 지났어, 이 자식아.
워싱시.
좋아, 통과. 다음 당신. 왜 지금 침대 위에 있는 거죠? 저요? 뭐야? 침대 위에 있는 사람이 당신 말고 더 있어요? 왜 침대에 올라가 있냐고요? 대답 잘해, 민철아. 왜냐면 전 실패작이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뇌절 밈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진정한 뇌절인이라고 봐도 되겠어. 자, 그럼 전리품을 주도록 하죠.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내 눈! 안 되겠지? 다음 스테이지로 끌어내!
들어와.
안녕하세요. 소문 듣고 왔습니다.
뇌절의 탑 꼭대기로 올라가고 싶어서 왔어?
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 여기 드립니다 스테이지는 너가 뇌절하는 만큼 주는 것도 다른 곳이지.
자, 어디 한번 나에게 모스코드를 보내봐.
좋아, 확실하군. 자, 그럼 다음은 가벼운 현타 테스트다. 뇌절인들에게는 필수 코스지.
뭐?
어디 한번 외쳐보시지.
어떤 걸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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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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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어때요? 했어요. 이제 됐죠? <laughs> 좋아, 합격이야. 지금까지.
지금까지요?
그래, 너희가 진짜 뇌절이라면 다음 스테이지 필수템 100배 알약을 줄게.
저제.
코밈 환생 시리즈 정주행했어요. 예 임마! 환생 시리즈는 억까 시리즈지. 뇌절 시리즈가 아니잖아. 가 임마. 코밈 뇌절 시리즈 정주행했어. 어 그래? 그렇다면 람지 썬더. <laughs> 근데 난 터치로 바라는 걸 바라지 않아. 람지 썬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 줄 알아? 바로 외칠 수 있는 용기, 현타. 자, 그럼 해보거라. 큰 소리로 람지 썬더 외치. 아, 신중하게 생각해. 일주일 동안 밖에 못 나갈 수도 있어. 람지 썬더! 너 이 자식 진짜 독하구나. 아, 대단해. 본인 입으로 람지 썬더를 정확하게 발음하다. 너 정말 대단한 각오를 했구나. 그 정도의 현타 나라면 못할 거야. 이걸 받아가. 좋아, 이걸로 세 번째 스테이지까지 클리어. 어이 친구, 지금까지 클리어한 건 중요하지 않아. 예? 마지막 스테이지 1년 후 시리즈가 진짜 헬이거든. 여기인가? 최종 보스로 가기 위한 관문 낭만박상환의 1년 후 시리즈. 잠깐만, 저거 사골국? 저 자식 저거 1년 후 시리즈만 80번 넘게 찍었어. 그만 좀 해. 난 민철이라서 다. 민철이는 무슨 죄야? 이것이 바로 해자대절이다. 안 되겠다, 저 자식 처리해. 민철. 오케이. 죽어라. 속보입니다. 능력이 좀 많이 약해졌다고 합니다. 민철아! 반갑다. 뇌절의 탑 마지막 장 1년 후 관문에 온 것을. 1년 후 관문? 어디 한번 마지막 테스트도 통과해보시지. 어? 속보입니다. 인간이 좀 많이 작아졌다고 합니다. 어? 식량이다. 가져가야지. 아 맞다. 지금까지 받은 전리품. 이건 100배 아니야? 공포의 썬더! <laughs> 용태 초소형 인간 1년 후를 버텨. 하지만 이것도 버틸 수 있을까? 인내심이 없어집니다. 1년 후. 속보입니다. 인내심이 좀 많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못 참겠다. 어우, 나 이제 퇴근할 거니까 알아서들 버텨봐. 못 참겠으면 스킵 눌러. 뭐야, 아직도 스킵 안 눌렀어? 그냥 스킵 눌러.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니까. 안 누를 거야? 그럼 좀 기다려보든가. 아우 답답해. 그냥 내가 나가야지. 이건 너 나가. <laughs> 신선하구나 너. 그나저나 너 뒤에. 안녕 친구, 내가 궁금하지 않아? 오, 안 궁금한가 정말?
<clears throat> 이래도 궁금하지 않아?
아이 못 참겠다. <laughs> 안녕. 아 좀만 더 참을걸 진짜. 날 선택해줘서 고마워. 경민. 에?
1.
잘 가시게나. 아, 지경에 이르렀다. 야! 여기가 말이다. 저기요. 워싱시.
워싱시.
다리 민철아. 왜 눈? 안 보내봐. 좋아. 뽀삐 뽀삐 뽀 뽀삐 뽀. 내 썬더. 이게 못 나갈 수도 있어. 하다가 허리 민철 오케이. 죽어라. 가져가야지. 가만 열려. 공포에 켜봐. 못 참겠으면 스킵 눌러. 뭐야, 아직도 스킵 안 눌렀어? 그냥 스킵 눌러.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니까. 안 누를 거야? 그럼 좀 기다려보든가. 아우 답답해. 그냥 내가 나가야지. 이건 너 나가. 안녕 친구, 내가 궁금하지 않아? 오, 안 궁금한가 정말?
<clears throat> 이래도 궁금하지 않아? 잘 버티네 되게.
그녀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았어? <laughs> 궁금하지 않았다. 그녀가 누군지 궁금하지 않았다. 될 거야. 괜찮겠어? 아니, 이 테스트는 언제? 참자. 이것이 내 인내심이다. <laughs> 너 참 대단하구나. 인내심이 없어진 지 1년으로 버티다니. 아이씨, 나도 좀 내려줘. 내 인내심도 한계라고. 속보입니다. 우주과학이 좀 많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오, 자 이제 마지막 너희들을 오늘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응? 다 끝난 거 아니었어? 그렇게 쉽게 통과시켜줄 거라고 생각했다면 경기도 오산이다. 가자. 속보입니다. 모든 게 다 가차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어디 한번 100년 후 카드가 나올 때까지 뽑아보시지.
오, 1초 후? 아, 1초 후는 지금이잖아. 속보입니다. 모든 게 다 가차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뽑아보시지. 속보입니다. 모든 게 다 뽑아보시지. 아이 코밍아 눈. 속보입니다. 모든 게 다 가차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어디 한번 100년 후 카드가 뽑아보시지. 성공이다. 드디어 뽑았어. 나이스. 자, 그럼
안녕. 수고 많았어. 잘 지내고 앞으로 못 보겠지만.
가자.
아, 코밈형은 아직인가?
상관아, 괜찮아?
오, 뭐야 형? 클리어 한 거예요?
아, 진짜 너 새끼가 힘들어 죽는 줄 알았다 진짜.
형, 도대체 형 세계관에는 등장인물이 왜 이렇게 많은? 잠깐.
안녕. 나야 나 밈처리.
밈처리?
야, 너 세계관도 만만치 않아.
마, 반갑다.
얘는 또 뭐야?
아니, 도대체 그 뇌탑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